안녕하세요. 일론머스크가 트위터 인수의 일환으로 X홀딩스를 구성했습니다. 일론머스크는 트위터 인수를 위해 모 회사가 될 X홀딩스라는 이름의 지주회사를 만들었습니다. 모 회사 아래에 세 개로 구성되는 X홀딩스라는 이름의 지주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이 중 하나는 트위터 인수 자금 조달을 위한 것이며 이것은 머스크의 사업들을 하나의 모회사 아래로 가져갈 수 있는 지주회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2022년 4월 20일 제출된 이 문서에는 델라웨어에서 X홀딩스라는 이름의 새로운 회사가 설립되었고 특히 이 문서에서 구매자로 나와 있는 X홀딩스2와 parent, 모회사로 명명된 X홀딩스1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서신 계약은 청약 및 본건 합병과 관련하여 지분 투자자 머스크가 지배기업 모회사와 매수인에게 전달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제출된 문서에는 머스크와 투자자 및 파트너들은 트위터 주식 매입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자금을 투입하고 자회사는 트위터와 합병할 계획입니다. 현 시점에서 지주회사가 머스크의 현재 회사인 테슬라, 스페이스X, 보링컴퍼니, 뉴럴링크와 관련이 있는지 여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그의 모든 회사를 하나의 지붕 아래로 통합하는 이 주제는 과거에도 이미 몇 번 제기되었습니다. 머스크는 2012년에 모 회사를 만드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었으며 2020년에도 테슬라 투자자인 데이브가 제안한 만약 통합회사를 만들게 되면 X라는 이름이 어떠냐는 질문에 좋은 생각이라고 말했었습니다.
Good.
마침 머스크는 과거 자신이 만들었던 회사인 페이팔의 전신 X.com의 인터넷 도메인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스크는 최근 자신의 모든 회사를 통합하는 지주회사를 만드는 것은 어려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알다시피 테슬라는 이미 상장되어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사실과 테슬라, 스페이스X, 보링컴퍼니, 뉴럴링크 등 각각의 이 회사들은 투자자 기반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 부분이 어떻게 진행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